두꺼비 집이 뭡니까? 저 잘 모릅니다, 그런 거. 뭐, 뭐, 뭐. <laughs> 변태 아저씨가 쫓아와요. 본능을 믿으라고? 알았어. 본능을 믿을게.
일 번 B.
<laughs>
이 식당은 토스트가 나오는데 왜 칠 분이 걸려요?
이거거든. 봤냐예요. 아니 근데 그 이 토스트 같은 데서 먹어도 그 정도 걸리지 않나? 누가 빵 하나 하는데 칠 분이 걸리냐고? 오래 걸려서 미안하다. 어? 오래 걸릴 수도 있지. 지금 그거예요. 그 상황인 거예요. 자, 토스트를 갔어. 갔는데 하필 빵이 딱 떨어진 거야, 식빵이. 그래갖고 점장님이 어떻게 학생 조금만 기다려. 내가 금방 사올게 하면서 저기 편의점 팍 달려가지고 식빵을 팍 잡아가지고 탁 달려서 씨 구면은 딱 칠 분 걸리겠다. 재고관리 실패한 가게 잘못이라고? <laughs> 맞긴 해. <laughs> 오? 오? 따란! <laughs> 아, 개웃기네, 씨. 미안해, 저 물만 좀 넣으면 안 될까요? 여기 이렇게 올려놓고. <laughs> 좀만 내려가. 좀만 내려가. 아이, 좀. 좀만 내려가라고 점프를 하지 말고, 제발. 침대에서 방방 뛰고 싶을 나이. 네 살이라서 좀. 아, 와. 봄? 봄? 레전드. 그냥 backflip을 오지게 날려서 왔는데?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님들 잘 걸어야 돼요. 왜 잘 걸어야 되냐고 말하냐면, 저 전문가인 거 아시죠? 저 이 바닥에서 십 년 넘게 있었습니다. 초커 같은 거 걸고 있는 애들은 높은 확률로 남자일 확률이 있습니다. 너 남자지.
내가 이 바닥에 얼마나 있었는데.
여리여리해 보이는 애들 있지? 이런 애들 남자일 확률 높음. 너 남자야. 본능을 믿으라고? 알았어. 본능을 믿을게.
일 번 B.
남캐 같아요. 이렇게. 음, 대놓고 남자처럼 생겼는데 일부러 넣은 거잖아. 역캐겠지. 앞머리랑 끊어져 있잖아. 지금 머리가 약간 부자연스럽잖아. 가발 같은데 이거? 역배들 정신이 들어? 정배에 걸었어야지. 왜 역배에 걸었는데? 어? 음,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지지롱. 개못해, 개못해. 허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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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접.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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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왜 이러는 걸까요?
헤헤헤. 뭐야, 자꾸잖아.
씨. 놀래라, 씨. 아, 나 씨. 아, 놀래라. 이거 이렇게 살짝 삐뚤게 써야지 초짜 티 나잖아. 어. 제대로 쓴 게 초짜라고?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네. 제대로 이렇게 아예 눌러 써야 돼. 이렇게. 이렇게 써야 초짜지. <laughs> 폐급 관상이라고? <laughs> 죄송한데 전에 여기 쓰셨던 분 폐급이었나요? 버리기는 뭐야? 네? 죄송한데 여기 자, 가구 하나 잘못 버린 것 같거든요? 어떡하죠?
우리 엄마가 사준 건데. 마옥 크림이 버렸어.
조립하기.
야야신입 두꺼비 집 내렸어?
두꺼비 집이 뭡니까? 저 잘 모릅니다, 그런 거. 선배님, 왜, 왜 미리 안 알려주셨어요? 저 떴잖아요. 배운 것도 없는 애가 멋대로 장오라면 어떡하냐고?
제가 하고 싶어서 게 아니라 김 실장님이 너도 이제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냐.
뭐야, 잘 수도 있네? 피곤한데 저 내일까지만 좀 잘게요. 선배님들이 좀 대신 좀 해주세요.
One eternity later.
일어났으면 시멘트 넘기라고요? 싫어요, 싫어요. 저 배고파요. 간식 먹을 거예요. 먹방 에이에스엠알을 하겠습니다. 선배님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요새는 좀 홍보를 좀 해줘야 돼요. 어. 여기 일하러 오시는 분도 늘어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쵸? 음식을 미끼로 노가다에 데려둔 건 사기 아닙니까? <laughs> 됐다 됐다. 여기서 끝내면 되나요? 저 선배님 말 들을게요 이번에. 계속 말 안 들었지만요. 누가 이 선배. <laughs> 너무해. 저를 버리시는 건가요 이제? 혹 너로 정했다.
Wait a minute.
아, 아, 아.
이것이야말로 완전 다크한 무드를 표현한 굉장한 느낌인데?
별로예요? 괜찮지 않나? 아니면은 이거 어떤? 오, 와, 와, 이거 좋다. 마치 운석에 떨어진 듯한 느낌. 괴물 대장 같은 좀. 와. 다이닝 룸이 이렇게 있는데 너무 예쁘죠? 거울 보면서 세면대 딱 쓰고 변기 쓰고. <laughs> 음. 뭐, 뭐, 뭐. <laughs> 아이씨. 아니, 누르기 커마, 씨. 미치겠네. 아, 아, 이 춤은 공통이네. 아, 저리가 변태 아저씨가 쫓아와요. 너 가. 아, 다리에 털도 났어. 아, 누르기, 씨. 아, 진짜 커마 개킹 받음, 진짜. <laughs> 미쳐버리겠네, 진짜.